저희 보금자리. 좀 좁지만 있을 건 다 있는 화장실도 있습니다. 샤워실도 또 있고, 키면 이렇게 센서등. 아, 좀 더운 것 같긴 한데 얇은 옷이 좀 밝은 색이라 가지고 더워서 옷을 바꿔 입었습니다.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이치, 이치란 라멘. 아, 지금 제가 강도를 좀 높였거든요. 짭짤하면서 엄청 기름지면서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. 맛있는데? 어, 좀 짭조름해. 짜다, 짜다. 예, 그러니까 좀 느낌이 사네.
면이 부드럽다니까 맛있습니다. 간장 진하고 맛있고 살짝 매운맛 때문에 느끼한 게 조금 중화가 되는 느낌? 맛있습니다. 아, 더워. 맛있겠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이치란보다 신신라면이 좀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조금 더 깔끔하고 좀 더 고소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이쁘다라고 생각했더니 비싸네. 이만 오천 원. 이건 팔천오백 원? 여기가 이쁘긴 한데 약간 번화가 쪽이라 가지고 가격이 좀 다 있는 것 같아요. 뭐지 이건? 맛있겠다. 응? <laughs> 지유에 왔습니다. 아, 잠옷이 싸다 그래가지고 잠옷 좀 사려고 왔습니다. 짜증났어. 지유. 귀엽다. 이런 거 좋은데? 이만 원. 이만 원? 괜찮은데? 음, 괜찮아 보이네. 두툼한 것이. 잠옷이 어디 있을까나? 꽤 넓네요. 어? 오, 이런 거 좋은데? 삼만 원?
ご来店中の皆様、おすすめアイテムをご紹介いたします。紐、肌触りの良いパフニットコレクションと、裏起毛素材を使用した
괜찮은데? 여권을 가지고 오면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저 여권도 안 가져왔고 엄청나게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. 그냥 갑니다. 근데 딱히 마음에 드는 거 없는데 굳이 살 필요는 없으니까. 삼만 원이면 뭐 엄청 싼 것도 아닌 것 같고. 수저. 어, 무겁다. 벤또. 어, 진짜. 오, 반찬통. 음. 음. 찻잔 세트를 좀 사고 싶은데, 아, 딱 세트로 되어 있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. 다도 세트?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도 세트를 사고 싶은데 그런 건 딱히 없네요. 어, 여기 이거, 이거. 어, 이런 거. 육만 팔천 원? <laughs> 뭐? 아, 목말라. 아까 반찬 같은 게 많네. 목마르니까 물을 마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다른 거 없을까요? 여기 팔천오백 원이에요. 가격을 안 보고 샀더니 이게 무슨 다이어트 차 어쩌고저쩌고 돼 있길래 샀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어, 어이없네. <laughs> 덜덜덜.
잊지 않겠다. 아, 그리고 이게 팔천 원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천오백 원 정도인데 제가 팔천오백 원인 줄 알고, 근데 거스름돈이 너무 크게 적혀 있어서 나는 그게 이 가격인 줄 알았어. 아무리 일본 물가가 비싸다고 해도 이게 팔천오백 원인 건 말이 안 되지. 아니었다. 다행이다. 나가자. 이틀 정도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빡시게 하게 돼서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화이팅! 이런 게 있었네. 저희 숙소 바로 여기 앞에 이런 신사가 있었네요. 몰랐네. 생각도 안 했는데 이런 곳이 있었네요. 뭔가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칠 때가 다 된 것 같아요. 이 골목 감성 좋은데요? 골목 감성. 이런 데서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뭔가 <laughs> 아직은. 이푸도 라면입니다. 왜 사람이 없지? 면의 식감. 근데 여기는 좀 비싸네. 됐다. 주문했어. 어, 라면 한 그릇에, 여기 지금 라면 한 그릇이 만 사천 원이네.
어, 나오는 건가? 음. 이건 조금 더 매운 라면인 것 같아요. 어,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. 여기는 조금 더 뭔가 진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차슈가 조금 두꺼워. 비싸서 그런지 차슈가 두껍고 좀 큰 것 같아요. 아까 제가 다녀왔던 라면집들보다 국물도 좀 뭔가 간장이 조금 더 많이 들어있는 느낌이랄까? 마늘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마늘을 내가 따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닌가? <laughs> 음, 음, 맛있다. 엄청 부드러워. 이걸 넣는가 봐요. 숙주. 이 숙주가 아삭아삭 씹히니까 더 맛있다. 음, 여기는 숙주가 좀 다르네. 이게 두껍고 큰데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스트로베리 딸기 크레페. 이거 같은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켜, 비켜주셨어. 이 학생분들이 제가 찍으니까 비켜주시네요. <laughs> 귀여워. 아까부터 계속 저기 크레페 받는 데에서 기다리고 있었어. <laughs> 어. 여기서 주문을 하고 저 건너편에서 받으시면 됩니다.
와, 따뜻해. 따뜻하다. 맛있겠다. 여기가 뭔가 이쁘다. 음, 맛있다. 맛있습니다. 아니, 진짜 하루 종일 느끼한 거 먹고, 라면 하루 종일 먹고, 크레페 먹고 했더니 속이 너무 느글느글해.
カナルシティ博多サンプラザステージへよ うこそお越しくださいました。
진짜 한, 하나 보네요.
カナルシティ博多 だけのエンターテイメントショーを。
이 층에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갈까? <laughs> 아, 아까 이 소리였구나. 아, 너무 배가 부르고, 어, 힘드네요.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다니면서 맛있는 돈코츠 라면 먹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어쨌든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내일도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이 후쿠오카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봐요. 진짜 일 년 정도 일본 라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진짜. 어우.